자, <laughs> 일단 능력이 없어서라는 말은 정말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거는 어떤 외부 요인이 있든 간에 자신 안에서 일단 내부 요인을 찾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에서도 그랬고 저도 그렇습니다. 신영 목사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외부로부터 어떤 변화 요인이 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전형적인 식민지적인 생각이다. 변화는 너의 안에서 일어난다. 그리고 그 외부의 변화를 맞설 수 있는 힘도 너 안에 있다. 뭐 그런 책을 읽었습니다. 분명히 외부의 요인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하고 싶지가 않고요. 있었으면 그 어떡하겠습니까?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청와대 정무수석이 100분 토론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지요. 김제동 때문에 표 손해 많이 보고 졌다. 제가 뭘 했습니까? <laughs> 제가 뭘 했습니까? <laughs> 등산했습니다. 그냥 그날 재보선하는 날 산에 가서 혼자 이렇게 있었고요. 행위의 주체가 있으면, 그러니까 김제동 때문에라는 행위의 주체, 김제동이 있지요. 그러면 행위의 주체가 한 행동도 주체가 한 행위도 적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제동이 무슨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재보선에서 졌다. 그러면 제가 받아들이겠는데요. 그냥 막연히 김제동 때문에 졌다. 그러면 제가 태어난 게 잘못입니까? 제가 좌파 같습니까? 제가 공연할 때 이쪽 많이 보는 것 같습니까? 이쪽 많이 보는 것 같습니까? 이쪽 많이 본 것 같았습니까? 그럼 좌파고요. 이쪽 많이 본 것 같으면 저는 우파입니다. 이쪽을 많이 봤으면 줏대 없는 아이지요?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할 말이 있는데 사실은 웃기지요. 그 저 안에도 사실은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 달력이 있습니다. 그걸로 갖다 놨는데 촬영 올 때마다 작가분들이 오셔서 그럽니다. 이거 좀 치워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무한도전 촬영 왔을 때도 노무현 대통령 사진이 저희 집에 걸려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만났을 때 그때는 저 일면식도 없을 때인데요. 이렇게 앉아 있는데 청와대 가면은 그렇게 합니다. 경호원이 와서 설명을 합니다. 자, VIP께서 들어오실 테니 동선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움직이시고 사회자 쪽을 거쳐서 저쪽으로 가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연설을 시작하실 거니 VIP께서 마이크를 잡으시면 말씀을 시작하십시오. 그렇게 합니다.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근데 대통령께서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걸어오십니다. 제 쪽으로. 오, 순간적으로 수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악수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각도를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악수를 이렇게, 아니면 저 김장수 국방장관처럼, 원래 군인들 인사는 이렇죠. 관등성명 되면서 꼿꼿이 해야 되나? 근데 모든 고민이 반갑습니다 하는 순간 해결이 됩니다. 척추가요, 알아서 따라락 나갑니다. 에이! 그래서 <laughs> 우리 집에 있는 사진 보면 제 얼굴이 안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만난 게 아마 처음인가 두 번째인가 그럴 겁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이 첫 번째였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두 번 들어갔었는데요. 사회 보는 것 때문에. 그 이전에 사실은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취임식 사회자였습니다. 취임식 사회자. 그 우리 낙현이가 계속 거절을 했습니다. 장난전한 줄 알고.
인수위에서 전화가 왔는데 인순이가 자꾸 취임한다 그래요. <laughs> 참 재밌는 아이죠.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 제17대 대통령이라는 이름 뒤에 누가 오더라도 저는 갔을 겁니다. 제 마이크를 필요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미 정당의 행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잘 되기를 바라야죠. 저 지금도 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야 소시민들이 편할 거 아닙니까? 잘 되기를 바라야지요. 그러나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라고 또 끊임없이 이야기할 겁니다. 세무조사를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끊임없이 할 겁니다. 끊임없이. 자기들이 어떤 얘기를 하든지 간에. 왜? 저는 마이크를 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정권 차원에서 스타골드맨에서 잘랐다! 그럼 잘려야죠. 그러나 손해 날 거 한 개도 없습니다. 마이크는 빼앗을 수 있어도 성대를 빼앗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 문제에 대한 답이 됐으면 좋겠고, 예, 그분에 대해서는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예전에요, 우리 어머니가 아침마당에서 제가 섭외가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게 한 6년, 7년 전이죠. 7년, 6년 전인 것 같습니다. 7, 8년? 네. 그래서 섭외가 왔는데 제가 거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제가 이름이 알려질라 말라 그럴 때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가서 할 얘기도 없는 것 같고 이상벽 선생님이 좀 무서웠습니다. 워낙 대선배님이시니까, 선생님이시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지나가는 말로 엄마 아침마당에서 섭외 왔는데 내가 안 나가기로 했다 그랬더니 우리 엄마는 이상벽 선생님의 광팬입니다. 아침마당은 이상벽 선생님이 안 나오시면 아침이 없는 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엄마가 네 같은 놈은 필요가 없다. 벌써부터 네가 건방져서 이상벽 선생님 명을 거역한단 말이가. 왜냐면 우리 엄마 머릿속에는, 우리 어머님 머릿속에는 작가나 PD가 없습니다. 오로지 이상벽 선생님이 다 섭외하고 하는 줄 압니다. 그냥 TV에 나오는 그대로의 모습만을 봅니다. 그래서 화를 내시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제 어머님 3년 있으면 팔순이신데요. 33년생입니다. 제 콘서트가 33회고요. <laughs> 참 기가 막히게 끼워 맞추죠. <laughs> 아무 상관도 없는 일에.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아침마당에 섭외를 응하고 이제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불효 같은 얘기인데요. 뭐 어머님 들으시기에 좀 거부하시다면 용서하십시오. 근데 아들 된 마음이 그렇습니다. 워낙 무뚝뚝하니까. 그래서 나가겠다 그랬더니 그 다음 날 우리 첫째 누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나도 네 학교 다닐 때 공장 다니면서 학비 댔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같이 나가자는 얘기입니다. <laughs> 알았다, 가자. 둘째 누나 전화 왔어. 나도 고등학교 중퇴했다. 실제로 우리 누나 5명은 고등학교를 제대로 졸업한 누나가 한 명밖에 없습니다. 다 공장 가서. 그래서 공순이라는 단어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거부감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그때 많이 싸웠습니다. 누가 공순이, 뭐 우리 누나 보고 공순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야 내가 이제 공순이하고 놀았잖아. 고등학생들 그런 애들이 있으면 죽입니다. 제가 또 빠릅니다. <laughs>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 그랬었고요. 셋째 누나, 넷째 누나가 똑같이 전화가 왔습니다. 나도 공장 다녔다. 근데 우리 다섯째 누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조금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했겠죠? 저한테 그랬습니다. 제일 닮은 사람이 나가야 재밌지 않겠느냐. <laughs> 그래서 <laughs> 다 나갔습니다. 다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첫째 매형, 둘째 매형이 전라도 분입니다. 첫째 매형은 아까 돌아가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날 둘째 매형이 전화가 왔습니다. 피가 섞이야 혈육이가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지. <laughs> 같이 나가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알았다. 매형도 가입시다. 셋째 매형, 넷째 매형, 다섯째 매형 똑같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당 역사상 최다 출연진들이 드디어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갑니다. 저는 먼저 갔고요. 차를 타고 가다가 우리 엄마하고 우리 둘째 누나하고 우리 둘째 매형이 휴게소에 들릅니다. 휴게소에 들렀는데 거기 대한민국 국가 최고 공무원 한 분이 행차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 모든 경호원을 뚫습니다. 자연스럽게 비키소 하고 뚫습니다. 제가 들어본 얘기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서 악수를 합니다. 그분이 괜찮습니다. 경호원들아 괜찮습니다. 막 노모시니까 만나겠습니다. 그래서 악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말씀을 하십니다. 그분한테. 우리 어머니 머릿속으로 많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우리 아들 이름은 아직 사람들이 다 모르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그러시다가 말씀을 첫 마디를 꺼냅니다. 혹시 윤도현이라고 아십니까? 네, 그분께서 손을 내미시면서 아, 윤도현 씨 어머님 되십니까? 노래도 너무 좋고 훌륭한 아드님 두셔서 좋으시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어머니가 전혀 굴하지 않고 당황하시지 않으면서 <laughs> 윤도현의 엄마는 아니고 윤도현하고 굉장히 친한 김제동의 엄마라고 하는데 <laughs> 그분이 이제 약간 우리 누나 표현에 의하면 살짝 당황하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그러십니까? 정말로 죄송한데 아드님 성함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우리 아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다 아침마당에 나갑니다. 내일 아침에 생방에. 얼마나 자랑하고 싶으셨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분께서 아, 그렇습니까? 우리 집사람도 거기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좋으시겠습니다. 자랑스러우시겠습니다. 거기 우리 어머니가 또 주절주절이 말씀을, 아버지가 일찍 죽고 저게 인간 될까 싶었는데 저게 인간이 돼가 방송국에도 나가고 내 심정을 이해하겠지요. 그러다가 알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엄마가 나오십니다. 거기서 끝냈어야 됩니다. 우리 엄마는.